혹시 사진 한번 찍어도 될까요? 막 이러는 거야. 어? 아, 님들, 예. 저도 개인적인 사정이 있기 때문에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 응? 아이, 다, 이야!
우리들을 기다리게 한 죄를 어찌 갚을 생각이느냐. 이 어리석은 굽생아.
아, 기다리게 한 죄요? 진심으로 사죄합니다. 제 눈을 보세요. 진심으로 사죄하는 눈이죠. 미안하게 됐습니다! 죄송비임 싸달라고 하니까 죄송비 한번 쏘겠습니다.
아니 박종우 온다 해놓고 안와서 존나 미웠는데 막상 오니까 너무 반가워서 화가 안 난다요.
죄송비! 파! 원래 덜 죄송하면은 요렇게 쏘는데 요렇게 쏘는 거는 씨발 존나 미안해서 요렇게 쏘는 거야. 너네 알고 있어? 미안하면은 원래 조금 미안하면 요렇게 쏴요.
예비군 사진 같이 찍은 썰 좀 부탁드립니다. 블러드 트레일.
아니 진짜 내가 처음으로 난생 처음으로 진짜 나 그냥 이런 적이 없었거든. 누가 사진 찍으러 달라고 한 적이 너무 쪽팔리는 거야 진짜로. 아니 제가 예비군 이제 다 끝나고 뒤에서 씨발 존나 늦게 갔거든요. 3시, 원래 3시까지 오라 그랬는데 3시 한 5분인가 갔어. 그래가지고 거의 끝번호였어, 끝번호. 그래가지고 아 씨발 퇴소 언제 하냐, 야 배고파 뒤지겠다, 아 밥 먹자, 밥 뭐 먹을까. 밥에 무슨 짬밥 나오더라고. 전투식량 아세요? 이거 살짝 비닐을 하얀 거 빡 떼가지고 앞으로 10분 뒤로 10분 눕혀가지고 막 연기 존나 쫄쫄쫄쫄쫄 나오는데 그거 이제 막 꺼내가지고 볶음김치하고 처먹으라는 거야. 야채밥하고 닭갈비 소스에다가, 닭갈비도 아니고 닭갈비 소스에다가 그 사람들 다 처먹다가 남기더라고. 그래가지고 그거 먹으라 그래가지고 존나 먹기 싫어가지고 안 먹었어요. 저녁에 밥 먹으려고. 근데 이제 어쨌든 뒤에서 이제 힘들어가지고 산 타고 왔거든? 산 타고 왔어. 산에서 1시간 동안 있는데 어떤 그러니까 4명씩 그 호 안에 들어가요. 그러니까 호라고 해야 되나? 뭐 풀숲 같은 데 들어가.
그래가지고 그 어떤 미친놈 한 명이 우리 그 4명 중에 한 명이 막 갑자기 불 태우더니 나뭇잎 존나 먹어가지고 캠프파이어 만드는 거야. 그래가지고 어 씨발 따시다 이러고 애들끼리 모여가지고 야 따시다 이러고 아 존나 따뜻하네 이러고 있는데 또 이제 예비군의 묘미 이거 아닙니까? 하여튼 재밌게 막 그러고 보고 있었어. 트위치 막 소리 꺼놓고 이러고 막 대회 보고 있었어. 대회 보고 있는 도중에 아 그러고 이제 끝났어요. 끝나가지고 이제 퇴소하려고 내가 이 얘기 하려고 그랬지. 그래, 퇴소하려고 대기 까고 있는데 갑자기 어떤 그 사람이 와가지고 갑자기 딱 옆에 내가 이렇게 앉아 있었어. 벽 쪽에 이러고 앉아 있는데 와가지고 저기요, 그 혹시 사진 한번 찍어도 될까요? 막 이러는 거야. 어? 그래가지고 갑자기 너무 쪽팔린 거야. 씨발 사람들 막 다 있는데, 사람 다 있는데 그러다가 아 나 진짜 너무 쪽팔려가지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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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으세요 이래가지고 찍었어. 같이 찍었어. 찍어가지고 얘가 갑자기 딱 보더니 웃어. 그래가지고 내가 너무 너무 부끄러워가지고 주변 사람들 다 봐가지고 주변 사람들 다 봐가 너무 부끄러운 거야. 그래서 내가 악수 이렇게 딱 하고 얘가 악수하니까 얘가 챌린지 언제 가실 거예요? 이러는 거예요. 나 보고. 그래서 내가 개 쪽팔린 거야 씨발. 그래서 아 빨리 가세요 이러면 빨리 가세요 이러고 보내고 저 퇴사했죠. 예. 아 유튜브 2만이니까 이벤트 할게요. 유튜브 예, 2만 구독 기념으로 이응실 이응님 예, 2,000원 감사합니다. 유튜브 2만 구독 기념으로 댓글을 달아서 1등을 다신 분은 추첨을 통해서 제가 오늘 쓰던 핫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거 뭉쳐있으면은 저기 끓여가지고 한 번 더 씻으실 수 있거든요. 제가 흔들어 드릴게요. 네.